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분별의 기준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신명기 18장입니다. 신명기 18장 21절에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 가나안에 들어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다 순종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궁금증은 도대체 참 선지자라고 말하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누가 하나님의 참 선지자이고 거짓 선지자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사실 가나안 땅에는 이방신을 섬기는 이들도 많았고 가나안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나라에도 수많은 이방인들의 신들과 이방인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이방인 제사장들과 그리고 이방인 선지자들의 범람 속에서 그리고 자칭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참 선지자를 구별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참 선지자를 구별하는 것은 쉬운 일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참으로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날에도 세상에는 자신의 의견이 옳다고 주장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참 신이라고 주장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주장들이 있습니다. 이슬과 진리들이 뒤범벅이 되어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진리를, 참 하나님을 분별하는 것은 어떤 경우에는 쉬운 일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어떤 경우에는 참으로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고민에 빠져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들에게 참 하나님과 거짓 하나님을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을, 진리와 이설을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신명기 18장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성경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어떤 예언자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했는데 그 말이 맞지도 않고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여호와의 말씀이 아니요, 그 예언자는 자기 생각을 주제넘게 말한 것뿐이요, 그런 예언자는 두려워하지 마시오.
지금 신명기 18장 22절에서 제시되어지는 참 하나님과 거짓 하나님, 이설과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그 말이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그 말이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살펴야 하는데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살펴야 할까요? 자신의 생각을 기준으로, 자신의 이론에, 자신이 지금 처해 있는 환경에, 아니면은 자신의 유익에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기준으로 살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모세 오경을 기준으로 하여, 십계명을 기준으로 하여, 모세의 율법을 기준으로 하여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즉 성경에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옳다고 주장하는 모든 것의 분별 기준은 성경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작은 문제까지 분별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모든 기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잘 몰라서 깨닫지 못해서 성경에는 이런 경우가 없다라고 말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오늘날이나 옛날이나 성경을 기준으로 이 말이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일에 우리는 게으름의 죄를 더하면 우리는 분별하기 어렵지만 성경에 대한 확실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분별하기 쉬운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일이 이루어졌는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자칭 선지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이, 자기 주장이 옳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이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난 이후에 이루어졌는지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지식이 부족하다면, 우리의 지혜가 부족하다면 시간을 두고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말이 진심으로 이루어지는가를 열린 마음으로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시간을 두고 구약에 약속되어진 메시아가 예수님이 맞는지 맞지 않은지를 살피고 또 살피기를 반복하였습니다.
그래서 늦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구약에 예언되어진 것의 성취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자신의 온 생애를 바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니고데모가 일찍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였다면 좋았겠지만 니고데모는 참으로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시간을 두고 성경으로 살피기를 게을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니고데모처럼 성경을 살피어 진리를 분별해야 하고 주변에 들리는 잡다한 생각들과 이론들을 말씀을 통하여 분별하여 이설에 빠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주변에 있는 이 잡다한 거짓 선지자들과 잡다한 이설들에 빠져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름답게 살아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겸손과 분별의 영을 가져 어리석음을 쫓아가는 백성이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르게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저희들의 아버지, 넘치는 이론과 유혹들 앞에 올바른 영적 분별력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잣대인 성경을 날마다 인용할 수 있는 지혜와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경을 밝히 깨달아 알 수 있는 영적 분별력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그런 믿음의 백성으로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